이천이 년 피파 월드컵은 열일곱 번째 피파 월드컵 대회로 이천이 년 오월 삼십일일에서 유월 삼십일까지 대한민국과 일본에서 열렸다. 이 대회는 아시아에서 열린 첫 피파 월드컵 대회이자 유럽과 아메리카 밖에서 열린 첫 대회이며 골든골 제도가 시행된 마지막 피파 월드컵이자 전대회 우승국 자동 출전권이 적용된 마지막 피파 월드컵이기도 하다. 또한 이 대회는 역사상 유일하게 두 개 이상의 나라에서 공동으로 개최된 피파 월드컵이기도 하다. 본래 대한민국, 일본, 그리고 멕시코가 셋이서 따로 경합했었다. 그러나 두 아시아 국가들이 최종 결정이 나기 전에 협력할 것을 합의하였고 양국은 멕시코를 제치고 만장일치로 개최국이 되었다. 이 대회는 복수의 국가에서 개최하는 최초의 피파 월드컵이다. 이례적인 개최국 선정은 대부분 시차가 거의 없는 국가들에서 주로 축구를 하던 유럽에는 화제거리였다. 경기는 유럽 기준으로 아침 시간에 열렸고 일부 학교와 기업들은 경기일에는 늦게 문을 열거나 근무 시간 초에 사내 응원을 했다. 대한민국과 일본은 대회 개최를 위해 각각 열 개의 경기장씩 마련하였고 이들 대부분은 대회를 앞두고 신축된 경기장이었다. A조부터 D조까지의 경기는 대한민국에서, E조에서 H조까지의 경기는 일본에서 열렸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